어느 날 아침 세계 곳곳의 뉴스 헤드라인이 묘하게 비슷하게 울려 퍼졌다. 미국과 그 동맹국의 관계, 그리고 동시에 부상하는 극우 세력의 목소리. 서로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두 흐름은 사실 같은 무대 위에서 교차하고 있었다. 20세기 후반 냉전이 끝난 이후 미국은 자유세계의 리더로 자리매김했다. 북대서양조약기구 NATO, 일본과 한국에 대한 안보보장, 중동에서의 개입까지 미국은 언제나 동맹의 중심에 서 있었다. 동맹은 흔들리지 않는 가치로 여겨졌고 워싱턴의 약속은 곧 국제 질서의 안정 그 자체였다. 하지만 지금 그 신뢰가 조금씩 균열을 드러내고 있다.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전쟁의 후유증, 도널드 트럼프 시절의 미국 우선주의, 그리고 조 바이든 행정부가 보여주는 재확인에도 불구하고 불안정해 보이는 미국의 정치 지형. 동맹국들은 더 이상 무조건적으로 미국을 의지하지 않는다. 오히려 자국의 길을 찾고 다른 강대국과의 관계를 조율하며 새로운 질서를 준비하는 모습이 보인다. 동시에 전 세계 곳곳에서 극우 세력은 국가 주권과 전통적 가치라는 구호를 앞세우며 부상하고 있다. 프랑스의 마린 르펜, 독일의 AfD, 이탈리아의 멜로니, 스페인의 복스, 그리고 미국 내 트럼프 지지 세력까지 이들은 국경을 초월해 서로를 인용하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대하며 글로벌 진보에 맞서는 새로운 국제적 네트워크를 형성해 가고 있다. 그렇다면 질문은 더욱 날카로워진다. 미국과의 동맹이라는 개념은 여전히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본질적으로 변해가고 있는가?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극우 세력의 연대는 단순한 정치적 현상이 아니라 새로운 국제 질서의 징후일까? 미국과의 동맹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유럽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냉전 시기 미국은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보호자의 역할을 자처했다. 나토는 미국의 군사적 지원 없이는 존립하기 어려웠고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유럽 강국들도 사실상 미국의 해구산 아래에서 안정을 누렸다. 그러나 최근 들어 상황은 달라졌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은 미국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체감했지만 동시에 불안감도 커졌다. 만약 미국의 정치 지형이 바뀌고 고립주의가 강화된다면 유럽은 스스로 방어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는다. 그래서 독일은 국방비를 사상 최고 수준으로 증액했고 프랑스는 유럽 자체의 전략적 자율성을 강조한다. 동맹이 더 이상 절대적 신뢰의 틀이라기보다 조건부 계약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이다. 아시아에서도 흐름은 비슷하다. 일본은 오랫동안 미군 주둔을 받아들이며 안보를 위임했지만 지금은 자위대를 사실상 군대 수준으로 확장하고 있다. 한국 역시 미국과의 동맹을 유지하면서도 자체적인 군사력 강화와 외교 다변화를 동시에 추진한다. 미국의 존재는 여전히 중요하지만 혹시라도 미국이 등을 돌릴 경우를 대비한 플랜 B가 필수가 된 것이다. 중동에서는 그 변화가 더욱 극명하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수십 년간 미국의 확고한 동맹으로 여겨졌지만 최근 중국과 에너지 거래를 확대하고 러시아와도 손을 잡는다. 미국과의 관계는 여전히 필요하지만 더 이상 배타적이지 않다. 이스라엘조차도 워싱턴의 지원이 정치적 변화에 따라 흔들릴 수 있음을 체감하고 있다. 이 모든 현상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된다. 동맹이란 과연 무엇인가? 과거에는 가치를 공유하고 함께 싸우며 장기간에 걸쳐 신뢰를 쌓는 관계였다. 그러나 지금의 동맹은 점점 더 계산적이고 단기적이며 서로의 정치 상황에 따라 좌우되는 불안정한 연합으로 바뀌고 있다. 이때 전 세계적으로 떠오르는 극우 세력은 새로운 변수다. 이들은 각자 다른 국가에 속해 있지만 국가 주권 강화, 전통적 가치 회복, 이민 반대, 세계화 거부라는 공통된 의제를 공유한다. 미국의 트럼프 지지 세력은 유럽의 극우 정당들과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브라질의 보우소나루 지지자들 역시 같은 담론을 소비한다. 인터넷과 SNS는 이들을 하나의 글로벌 커뮤니티로 묶어내고 있으며 실제 정치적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결국 동맹의 본질은 미국이라는 국가 하나의 리더십에 의해 규정되는 것이 아니라 각국 내 정치 세력의 성격에 따라 달라지는 시대가 온 것이다. 만약 미국 내부에서 극우가 다시 정권을 잡는다면 그 파급력은 단순히 워싱턴의 정책 변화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극우 세력의 연대를 강화하는 기폭제가 될 수 있다. 반대로 유럽이나 아시아에서 극우 정권이 늘어난다면 미국 내 정치 구도에도 영향을 미치며 전통적 동맹 구조는 더욱 불안정해질 것이다. 즉, 동맹이라는 단어는 이제 과거처럼 안정과 지속성을 보장하는 개념이 아니라 언제든 변형 가능한 정치적 도구로 전락할 위험에 처해 있다. 그 속에서 극우 세력은 마치 그림자처럼 기존 질서의 균열을 파고들며 새로운 국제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다. 미국 내부의 정치 상황을 들여다보면 동맹의 미래가 왜 이렇게 불안정해졌는지를 보다 명확히 이해할 수 있다. 냉전 시기 미국의 정치는 기본적으로 자유진영의 수호자라는 공감대를 공유했다. 민주당과 공화당이 많은 사안에서 갈등했지만 국제 질서와 동맹을 유지하는 데에는 일정한 합의가 존재했다. 그러나 지금은 그 합의가 크게 흔들리고 있다. 공화당 내부에서 점점 더 힘을 얻고 있는 극우 세력은 고립주의적 성향을 강하게 드러낸다. 이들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에 반대하고 나토의 유지 자체를 의문시하며 미국이 왜 세계의 경찰이 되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진다. 이 논리는 미국 유권자들 사이에서도 점점 더 호응을 얻고 있으며 피곤한 전쟁과 막대한 세금 지출에 대한 불만과 맞물려 강력한 정치적 동력이 된다. 반대로 민주당은 여전히 동맹을 중시하고 국제협력을 통해 미국의 영향력을 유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한다. 그러나 미국 사회의 분열은 이미 심각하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동맹국들이 정반대의 신호를 받게 되는 상황이 반복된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나토에 대한 확고한 지지를 보여주었지만 유럽 국가들은 동시에 만약 트럼프가 다시 돌아온다면 이라는 불안을 떨치지 못한다. 동맹이 정권 교체에 따라 출렁이는 것은 과거와 크게 달라진 지점이다. 또한 미국 내 극우 세력은 단순히 외교 정책 차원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정치적 어젠다는 미국 우선주의, 이민자 배척, 전통적 가치 수호 같은 구호로 요약된다. 이 구호는 유럽이나 남미의 극우와 거의 동일하다. 다시 말해 미국 내부의 정치 변화는 곧바로 국제 극우 네트워크의 강화로 이어지며 이는 미국의 동맹 정책에도 직결된다. 실제로 트럼프가 집권했을 때 헝가리의 오르반, 브라질의 보우소나루, 이탈리아의 멜로니 같은 인물들은 그와 일종의 동지적 연대를 느꼈다. 이처럼 미국의 동맹은 더 이상 워싱턴의 전략적 선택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이제는 미국 내 정치 지형의 변동이라는 변수가 더 큰 힘을 발휘한다. 동맹국들은 점점 더 미국의 선거 결과를 주시할 수밖에 없다. 단순히 미중 경쟁이나 러시아의 위협 때문이 아니라 미국 자체가 안정적인 파트너인지 여부가 불확실하기 때문이다. 이 상황은 동맹국들에게 깊은 양가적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한편으로는 여전히 미국의 군사력과 경제력 없이는 자신들의 안보를 보장하기 어렵다. 하지만 동시에 언제든 미국이 등을 돌릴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자리한다. 그래서 유럽은 독자적인 방위 능력을 모색하고 아시아 국가들은 안보 협력의 다변화를 추구하며 중동은 새로운 강대국들과 거래를 확대한다. 결국 미국의 정치적 분열은 전 세계 동맹망을 흔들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 나라의 내부 문제가 아니라 국제 질서의 균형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파급력을 가진다. 동맹의 본질은 미국의 리더십 자체보다 미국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가에 달려있는 시대가 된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 극우 세력이 형성하고 있는 연대는 단순한 정치적 유행을 넘어선다. 이들은 국가마다 서로 다른 역사와 사회적 배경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통된 키워드를 공유한다. 그것은 바로 국민 우선주의, 이민 반대, 전통적 가치 회복, 그리고 세계화에 대한 저항이다. 이러한 구호는 각국의 유권자들에게 강한 정서적 호소력을 갖는다. 경제 불평등, 이민 문제, 문화적 불안정 속에서 사람들은 극우 세력이 제시하는 명확하고 단순한 해답에 끌리기 쉽다. 유럽을 보면 프랑스의 마린 르펜은 트럼프의 구호를 거의 그대로 차용했고, 독일의 AFD는 난민 문제를 매개로 지지 기반을 빠르게 넓혔다. 이탈리아의 멜로니 정부는 이미 극우 담론을 정책화하고 있으며 스페인의 복스 역시 같은 맥락에서 성장하고 있다. 이들은 미국의 트럼프 지지 세력과 긴밀히 연결되어 마치 국경을 초월한 하나의 거대한 정치 네트워크처럼 움직인다. 남미에서도 보우소나루와 그의 지지자들은 유럽 극우와 접점을 찾고 있다. 그들의 담론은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교환되며 공통의 언어를 만들어낸다. 글로벌 좌파에 맞선 전통적 가치 수호라는 서사는 브라질에서나 헝가리에서나 크게 다르지 않다. 심지어 필리핀이나 인도에서도 극우적 담론은 각기 다른 옷을 입고 나타난다. 이 네트워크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기존 국제 질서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이다. 과거의 동맹은 군사조약, 경제협정, 외교적 합의 같은 제도적 장치 위에 구축되었다. 그러나 극우 세력의 연대는 제도보다는 정서와 상징 그리고 미디어에 기반한다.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공유되는 밈, 연설, 영상, 선거 전략이 이들을 하나로 묶는다. 따라서 이는 전통적 외교의 틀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새로운 형태의 국제연대다. 이러한 흐름은 기존의 동맹 질서에 두 가지 방식으로 영향을 미친다. 첫째, 극우 지도자들이 집권할 경우 그 나라는 곧바로 미국의 고립주의와 보조를 맞출 가능성이 크다. 이는 나토나 유럽연합 같은 다자협력 구조를 약화시키고 미국 중심의 질서를 흔든다. 둘째, 극우가 야당일 경우에도 그 존재 자체가 정치 담론을 변화시켜 동맹 정책을 불안정하게 만든다. 유럽 여러 나라에서 이미 이러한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장기적으로 보면 극우 연대는 미국과 동맹국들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재편할 수 있다. 만약 트럼프 같은 지도자가 다시 권력을 잡는다면 그는 유럽의 극우 지도자들과 사실상의 동맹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전통적인 자유주의 국제질서와는 정반대의 동맹일 것이다.
국제협력보다는 각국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불안정하고 배타적인 연합. 결국 우리는 묻게 된다. 미국과의 동맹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여전히 민주주의와 자유를 공유하는 가치를 기반으로 한 관계인가? 아니면 단순히 각국 지도자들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형성되고 해체되는 임시적 연대인가? 극우 세력이 확산되는 현재의 흐름 속에서 이 질문은 점점 더 날카롭고 절박한 의미를 갖는다. 미래의 국제 질서를 전망할 때 가장 중요한 변수는 바로 미국과 동맹국들의 선택, 그리고 극우 세력의 확산 속도다. 몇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첫째, 미국이 기존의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복원하려는 시도다. 만약 미국 내에서 다자주의와 동맹을 중시하는 세력이 장기적으로 집권한다면 나토와 아시아 동맹, 중동 협력망은 일정 부분 안정성을 되찾을 수 있다. 이 경우 동맹은 여전히 가치 기반의 연합이라는 성격을 유지할 수 있으며 극우 세력의 도전은 일정 정도 억제된다. 그러나 문제는 미국 내부 정치가 워낙 불안정하다는 점이다. 정권 교체 주기마다 급격히 달라지는 외교 기조는 동맹국들로 하여금 완전히 안심하지 못하게 만든다. 둘째, 미국이 고립주의로 회귀하고 극우 세력이 국제적으로 연대하는 시나리오다. 만약 트럼프와 유사한 지도자가 워싱턴에서 권력을 잡는다면 유럽과 남미, 아시아의 극우 지도자들과 비공식적 연합이 형성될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제도적 보장이나 국제 규범에 기반한 동맹이 아니다. 철저히 권력자들의 이해관계에 따른 일시적 결합에 불과하다. 이런 형태의 동맹은 빠르게 형성되지만 또한 빠르게 붕괴될 수 있다. 그 과정에서 국제 질서는 극도로 불안정해지고 작은 갈등도 쉽게 확대될 위험이 커진다. 셋째, 다극적 질서의 강화다. 미국과의 동맹이 불확실해질수록 유럽은 독자적인 안보 체제를 강화하고 아시아는 중국과 인도, 일본, 한국 사이에서 새로운 균형을 모색한다. 중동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터키가 각각 독자적 세력권을 구축하려 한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미국의 리더십은 점차 상대화되고 동맹이라는 개념 자체가 과거처럼 절대적이지 않게 된다. 대신 국가들은 다양한 파트너십을 동시에 운영하며 유연하게 움직이는 방식을 택한다. 넷째, 극우와 진보가 동시에 부상하는 분열적 세계다. 어느 지역에서는 극우 세력이 강력하게 연대하고 다른 지역에서는 진보적 연합이 강화된다. 이 경우 국제 질서는 사실상 이념 블록화로 다시 회귀하며 냉전과 유사한 구도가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미국과 소련 같은 양극이 아니라 다수의 작은 진영들이 경쟁하는 복잡한 구조가 될 것이다. 이러한 시나리오들을 종합해보면 미국과의 동맹은 더 이상 영원한 약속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선택적이고 조건부이며 내부 정치와 국제 환경에 따라 끊임없이 재조정되는 불안정한 구조다. 동맹의 본질이 이렇게 변해감에 따라 각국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을 키우려 하고 동시에 새로운 파트너를 찾아 나선다. 극우 세력의 연대는 이 과정에서 촉매제가 된다. 이들은 기존 질서를 흔들고 국가 간의 불신을 증폭시키며 결국 국제사회의 불확실성을 극대화한다. 그리고 이 불확실성은 다시 극우 세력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단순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세력은 더 많은 지지를 얻기 때문이다. 미래의 국제 질서는 안정보다는 변동이, 신뢰보다는 의심이 더 큰 비중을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미국과 동맹의 본질적 변화라는 문제가 자리 잡고 있다. 동맹의 본질이 변하고 극우 세력이 국제적으로 연대하는 현상은 베트남을 포함한 동남아시아에도 직접적인 파장을 미친다. 이 지역은 전통적으로 미중 경쟁의 최전선이자 전략적 요충지로 여겨져 왔다. 따라서 미국 동맹 체계의 불안정성과 새로운 국제 네트워크의 등장은 동남아 국가들에게 중요한 전략적 선택을 강요한다. 우선 베트남의 입장에서 보자. 베트남은 역사적으로 외세의 압력 속에서 자주성을 지켜온 경험이 깊다. 냉전 시기에는 소련과 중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았고 오늘날에는 미국과 중국이라는 두 강대국 사이에서 미묘한 균형 외교를 펼치고 있다. 만약 미국의 동맹 구조가 약화되거나 변형된다면 베트남은 스스로 안보 역량을 강화하면서도 다자 외교를 통해 국제적 지지 기반을 넓히려 할 것이다. 실제로 베트남은 아세안 ASEAN이라는 지역 협력을 적극 활용하며 동시에 일본, 인도, 호주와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있다. 이는 미국이 언제든 정책을 바꿀 수 있다는 불안정성을 고려한 전략적 선택이다. 동남아 전체로 시야를 넓히면 상황은 더욱 복잡하다. 필리핀은 미국과의 군사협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중국과의 경제관계를 유지하려 한다. 태국은 전통적으로 미국과 가까웠지만 최근 중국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있다. 인도네시아는 비동맹 전통을 이어가며 다극적 외교를 추구하고 있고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도 각자 고유한 방식으로 균형을 모색한다. 즉, 동남아는 이미 다자주의적 실험실 같은 공간이 되어 있으며 미국 동맹의 불안정성은 이 경향을 더욱 가속화한다. 여기에 극우 세력의 연대가 던지는 함해도 무시할 수 없다. 동남아에서는 유럽이나 미국만큼 극우 세력이 강력하게 부상하지는 않았지만 민족주의와 권위주의적 담론은 여전히 유효하다. 만약 미국에서 극우 정권이 집권하고 유럽과 남미의 극우가 동시에 힘을 얻는다면 이는 동남아 각국의 정치 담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예컨대 이민자 배척, 국가 주권 강조, 전통적 가치 회복 같은 구호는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적 긴장이 존재하는 동남아 사회에서 충분히 울림을 가질 수 있다. 장기적으로 베트남과 동남아는 미국 동맹의 변화 속에서 더욱 주체적인 전략을 세워야 한다. 미국이 확실한 보호자가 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만큼 스스로의 국방 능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파트너십을 동시에 운영해야 한다. 또한 아세안 내부의 단결력을 높여 외부 강대국이 흔드는 국제적 파고를 스스로 조정할 수 있어야 한다. 결론적으로 미국 동맹의 본질적 변화와 극우 국제 네트워크의 등장은 베트남과 동남아에게 도전이자 기회다. 도전인 이유는 기존의 안전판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회이기도 한 이유는 이 과정에서 더 큰 자율성과 주도권을 확보할 여지가 생기기 때문이다. 베트남과 동남아 국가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 지역의 미래는 크게 달라질 것이다. 미국과의 동맹을 둘러싼 논쟁은 단순히 한 나라와 한 나라 사이의 관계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21세기 국제 질서의 방향을 가늠하는 바로미터와도 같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미국 동맹의 본질은 점차 가치와 제도에 기반한 안정적 연합에서 상황과 이익에 따라 변하는 조건부 연합으로 변해가고 있다. 여기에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극우 세력의 네트워크는 기존 질서를 더욱 흔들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몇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첫째, 앞으로 동맹은 과연 어떤 기준 위에서 형성될 것인가? 과거에는 민주주의, 자유시장, 인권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것이 동맹의 핵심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경제적 이익, 에너지 안보, 기술 협력 같은 실질적 이해관계가 훨씬 더 중요한 동인이 되고 있다. 이는 동맹을 더 유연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훨씬 더 불안정하게 만든다. 둘째, 극우 세력의 연대가 과연 새로운 국제동맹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이들은 제도적 기반이나 장기적 전략보다는 감정적 연대와 순간적 이해관계에 의존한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파괴력을 지니지만은 동시에 내구성이 약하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기존의 자유주의 질서가 약화되고 국제사회가 혼란에 빠질 수 있다는 점이다. 셋째, 미국 내부의 정치적 분열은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 정권이 교체될 때마다 외교 정책이 급변한다면 동맹국들은 결국 미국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게 된다. 이 불확실성은 각국이 자율성을 강화하고 다자 협력을 확대하는 동기로 작용한다. 그러나 동시에 미국의 리더십이 약화되면 국제사회는 더 큰 혼란에 직면할 수 있다. 결국 21세기 동맹은 더 이상 절대적 약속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협상이며 하나의 선택지이고 하나의 도구다. 동맹의 가치는 여전히 중요하지만 그 형태와 의미는 과거와 전혀 다르다. 이제 동맹은 국가 간 신뢰의 상징이 아니라 정치적 상황과 지도자의 선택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는 가변적 장치로 기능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한다. 미래의 국제질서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동맹망으로 재편될 것인가? 아니면 다극적이고 불안정한 경쟁 구도로 흘러갈 것인가? 극우 세력의 국제적 연대는 일시적 파동에 그칠 것인가? 아니면 진정으로 새로운 국제 네트워크로 자리 잡을 것인가? 이 질문들은 아직 답을 찾지 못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세계는 지금 전환기에 서 있으며 동맹의 본질은 이미 과거와 다르다. 미국과의 동맹을 포함한 모든 국제적 연합은 이제 더 이상 영원한 것이 아니라 상황과 선택에 따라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다. 그리고 이 불확실성 속에서 각국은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한다.